한국 연예계가 또 한 번 사랑의 열기로 들썩이고 있다. 이번에는 2021년 최고의 화제작 옷소매 붉은 끝동이 주연 배우 이세영과 이준호가 비밀 연애 중이라는 소문이 퍼지며 팬들의 설렘을 자극하고 있다. 두 사람은 드라마에서 왕과 궁녀의 금단의 사랑을 애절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는데, 그들의 케미스트리가 현실에서도 이어졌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관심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 과연 이 소문이 단순한 루머일지 아니면 드라마를 뛰어넘은 진짜 사랑 이야기일지 팬들은 흥분과 기대감으로 지켜보고 있다. 이세영과 이준호의 연애설은 한 익명의 연예계 관계자가 제보한 이야기에서 시작되었다. 그는 두 사람이 드라마 촬영 도중 서로에게 깊은 호감을 느꼈고 이후에도 사적인 자리에서 자주 만난다는 정보를 흘렸다. 이를 계기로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두 배우의 최근 행보를 비교하며 소문에 불을 지폈다. 특히 팬들이 눈여겨본 것은 두 사람의 SNS 활동이다. 이세영과 이준호가 올린 사진의 배경이 비슷하다거나 게시글의 분위기가 마치 상대를 암시하는 듯 느껴진다는 의견이 제기되며 추측이 확산되었다. 같은 장소에서 촬영한 것이 아닐까? 라는 의문부터 서로를 향한 숨겨진 메시지가 있는 게 틀림없다는 열렬한 분석까지 등장하며 팬들의 상상력이 한껏 고조됐다. 더 나아가 최근 몇몇 팬들이 두 배우가 같은 날 비슷한 장소에서 목격됐다는 주장을 내놓으며 연애설은 점점 사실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이세영과 이준호의 특별한 인연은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 시작되었다. 이 드라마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왕과 궁녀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특히 두 주연 배우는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하며 현실감 넘치는 로맨스를 선보였다. 이준호는 정조 역을 맡아 냉철하지만 깊은 감성을 지닌 왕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세영은 자신만의 신념을 지키는 성덕임 역으로 강단 있는 궁녀를 완벽히 연기했다. 두 사람의 연기 호흡은 드라마의 몰입도를 최고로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촬영 비하인드에서도 두 사람은 유독 가까운 모습을 자주 보였다. 서로의 연기를 칭찬하거나 장난을 치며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모습이 팬들에게 포착되었고, 이는 그들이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가 아닐까 하는 의구심으로 이어졌다. 이준호는 한 인터뷰에서 이세영을 두고 그녀는 정말 사랑스러운 배우다. 연기에 대한 열정과 실력은 놀라울 정도로 대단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촬영장에서 이세영과 함께 호흡을 맞출 때마다 그녀의 디테일한 감정 표현과 몰입도 높은 연기에 감탄했다고 밝혔다. 세영 배우와 연기하는 순간은 늘 특별했다. 대사를 주고받는 동안 그녀가 보여준 연기력은 나에게도 큰 자극이 되었고 그와 동시에 연기에 대한 희열을 느끼게 해줬다고 전했다. 또한 그는 그녀와 함께 작업하며 내가 더 나은 배우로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하며 이세영에 대한 깊은 존경과 신뢰를 드러냈다. 반면 이세영 역시 이준호를 향한 진심 어린 찬사를 전했다. 그녀는 준호 선배는 늘 책임감이 강한 배우였고 상대를 배려하는 모습에서 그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다. 또한 촬영장에서도 언제나 열정적이고 진지한 태도로 현장을 이끌며 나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덧붙였다. 그녀는 이준호가 보여준 프로다운 자세와 끊임없이 캐릭터에 몰입하는 모습이 자신을 더욱 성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며 고마움을 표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이러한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완벽한 연기 호흡을 만들어냈다. 이준호는 이세영 덕분에 매 순간이 더 즐거웠고 이세영은 이준호와 함께한 시간이 자신의 연기 인생에서 특별한 경험이었다고 말한다. 이러한 두 배우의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이들이 드라마 속 캐릭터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다. 두 사람의 끝없는 칭찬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 서로의 가능성을 끌어올리는 협력의 상징처럼 느껴진다. 이들의 말 속에는 단순한 동료 이상의 끈끈한 유대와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고, 이는 작품을 뛰어넘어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여운을 남겼다. 두 배우의 연애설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다. 많은 팬들이 드라마 속 사랑이 현실에서도 이어지길 바란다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이 완벽한 외모와 연기력은 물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조합이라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반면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며 지나친 관심을 경계하는 모습도 보인다. 팬들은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이를 지지할 준비가 되어 있다며 이들의 행복을 가장 우선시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현재 두 배우의 소속사 모두 연애설에 대해 확인된 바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언론은 그들의 행보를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연애설에 대한 관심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다.
이세영과 이준호는 이미 한국 연예계에서 그들만의 입지를 단단히 굳힌 배우들이다. 두 사람 모두 연기력과 스타성을 겸비한 배우로 각자의 길에서 꾸준히 성장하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준호는 2PM의 멤버로 데뷔해 가수로서 화려한 커리어를 쌓은 뒤 배우로 변신하며 다재다능함을 입증했다. 그의 대표작인 기름진 멜로, 자백, 그리고 옷소매 붉은 끝동은 그가 연기자로서도 충분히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음을 보여준다. 특히 이준호는 맡은 캐릭터마다 완벽히 몰입하며 깊이 있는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세영은 어린 시절 아역 배우로 데뷔한 이후 꾸준한 활동을 통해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았다. 대장금, 왕이 된 남자, 옷소매 붉은 끝동 등 그녀가 출연한 작품들은 항상 화제를 모았고 그녀의 섬세한 감정 연기와 강렬한 존재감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데 충분했다. 두 배우는 이미 개인적으로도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기에 만약 이들의 연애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서로의 커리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다. 이세영과 이준호가 함께 연애를 이어간다면 사랑과 커리어를 모두 잡는 스타 커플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크다. 한국 연예계에서 사랑과 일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성공적으로 잡은 사례는 적지 않지만 이들은 단순히 서로의 연애 대상에 머무르지 않고 서로의 성장과 커리어 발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로 보인다. 이준호는 작품에서 끊임없이 캐릭터에 몰입하며 열정을 보여주는 배우로 이세영 역시 모든 캐릭터의 진정성을 담는 연기자로 유명하다. 만약 이들의 관계가 현실에서 이어진다면 두 배우는 서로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며 더 깊이 있는 작품 활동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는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줄 것이다. 이세영과 이준호의 연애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팬들은 단순히 이들의 로맨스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커리어에도 주목할 것이다. 과거의 사례를 보면 사랑과 일을 조화롭게 이어간 커플들은 더 큰 사랑을 받으며 새로운 롤모델로 자리 잡았다. 특히 이들의 연애는 각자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있다. 이세영은 언제나 진중하면서도 열정적인 배우로 이준호는 카리스마와 부드러움을 겸비한 배우로 인식되고 있다. 두 사람이 함께라는 사실은 그들의 열정과 노력에 대해 더욱 큰 신뢰를 심어줄 것이다.
두 사람의 관계가 현실로 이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이세영과 이준호는 이미 개인적으로나 작품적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들이 사랑과 커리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면 이는 단순한 스타 커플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들의 긍정적인 영향력이 대중에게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다면 두 배우는 단순히 사랑받는 연인이 아니라 연예계에서 새로운 롤모델로 자리 잡을 것이다. 팬들은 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더욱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며 이들의 행보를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다. 이세영과 이준호의 연애설은 단순한 루머에 그칠 수도 있지만 팬들에게는 이미 상상만으로도 충분히 설렘을 안겨주는 이야기다. 드라마 속 운명적인 사랑이 현실에서도 이어질지 두 사람이 어떤 입장을 밝힐지에 대한 관심은 당분간 계속될 것이다. 어떤 결말이든 간에 팬들은 두 배우가 앞으로도 빛나는 활동을 이어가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로맨스와 성공이라는 두 축에서 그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다.